번째 순서입니다. 진여민 어린이의 1분 독서 스피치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여민입니다. 여러분들은 저녁으로 뭘 드셨나요? 제가 소개할 책은 유령들의 저녁 식사입니다. 유령들은 집에서 파티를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음식을 먹을 때마다 유령들의 몸 색깔이 바뀌었어요. 샐러드를 먹으면 몸이 초록색으로 바뀌고, 감자를 먹으면 몸이 황토색으로 바뀌고, 토마토 스프를 먹으면 몸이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
안녕하세요. 이수진입니다. 여러분은 시간을 거슬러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제가 소개할 책은 개미요정의 선물입니다. 엄마가 빛바란 사진첩을 하나 꺼냈습니다. 그곳엔 엄마와 할머니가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이송현입니다. 여러분들은 휴대폰 와이파이를 자주 쓰시나요? 제가 소개할 책은 연결입니다. 어느 날 너와 나는 연결이 되었어. 나는 너에게 모든 것을 나누어 주었지. 한 달, 두 달, 세 달. 너를 기다리는 시간은 때로는 느리게, 때로는 빠르게 지나갔어. 그러던 어느 날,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경준입니다. 무서운 게 많으신 적이 있나요? 제가 소개할 책은 까불지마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은 무서운 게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일렀지만 엄마는 바보같이 구니까 그럴 거라고 말씀하시고 까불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나가서 무서워하는 것들에게 까불지 마 하고 하니 주인공이 무서워하는 것은 꼼짝 못했지요. 집에 와서 엄마가 손 씻으라고 했지요. 그래서 주인공은 까불지 마 라고 했어요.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과연 어떠한 무서운 일이 일어났을까요? 지금까지 1분 독서 스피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